한 자매님께서 고민을 보내주셨습니다. 교회 모임에 가면 친목만 강조되고 정작 믿음의 본질은 어떻게 나눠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도의 교제를 단순히 친목과 교류의 시간으로만 생각합니다. 또 이단들은 성도의 교제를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들끼리의 친밀한 관계가 전부라고 가르쳐 공동체를 오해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가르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고 기도에 힘썼다고 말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도 성도의 교제를 서로의 거룩함과 신앙적 유익을 위해 책임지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성도의 교제란 마치 전쟁터의 군사들처럼 서로의 생명을 책임지고 보호하며 영적 성장을 도와주는 관계입니다. 단순한 친목을 넘어 서로의 믿음을 세워주는 진실된 책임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 곁에 있는 형제와 자매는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영적 가족입니다. 서로의 신앙을 책임지고 세워주는 진정한 공동체에서 여러분이 더 깊은 위로와 깨달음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올바른 기독교 교리를 통해 신앙이 자라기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